코나플레이트는 카드를 발행할 수 있는 결제 인프라 플랫폼입니다. 카드 발급부터 카드 발행에 필요한 다양한 기능을 오픈 API로 제공하여 빠르고 유연하게 결제 시스템 연동을 구현할 수 있는 것이 특징인데요. 실물 카드를 비롯해 기프트 카드, 모바일 멤버십 카드 등 기업이 발행하고자 하는 다양한 형태의 카드를 직접 발행할 수 있도록 하며 기업이 원하는 시나리오에 맞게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담아 고객에게 특별한 결제 경험을 제공할 수 있다는 점이 코나플레이트만의 강점입니다. 또한 최소한의 투자 비용으로 누구나 카드 발행이 가능한데요. 코나플레이트를 이용하면 인프라 구축에 필요한 비용 없이 오픈 API를 통해 필요한 기능만 선택한 서비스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코나플레이트는 계약 체결부터 서비스 구축까지 딱 90일 내에 서비스 론칭이 가능한데요. 최소한의 시간으로 서비스를 론칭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. 코나아이는 코나플레이트를 통해 다양한 산업으로 use case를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. 코나플레이를 통해 좋은 아이디어와 적은 투자 비용으로 기업이 원하는 시나리오에 맞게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담은 결제 서비스를 구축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